어젯밤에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새벽 꿈이 다시 스치고 지나갔다. 내가 무언가 잘못 해석한다고 한다. 이재명 씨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꿈에 재판이 어려운 상태로 아직 법정에 쓰러져 있는 모습으로 끝나는 꿈을 보여주었는데 나는 그것이 일심만으로 끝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아니라고 어제 다시 알려준다. 다행히 내가 옆에서 끝까지 돕는 상태에서 법정에서 같이 나오지 않은 채 끝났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꾼 처음 꾼 꿈만을 강조하고 해석한다고 한다. 사법 리스크는 걱정 말라고 생각했는데 기도를 멈추면 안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 내가 오늘 잼가드 공개대 모집에 등록했다. 내 기도만 하려 하니 아직 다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아 신이 다시 알려주는 것 같다. 이재명 씨는 아직도 어렵다. 항상 주변이 어둡다. 신경을 끄면 큰일 나겠다고 한다. 나는 일도 많아서 피곤한데 다시 걱정이 된다. 다 도착한 줄 알고 신경 안 쓰려 했는데 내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다. 가장 어려울 때도 이겨냈는데 지금은 이재명 씨가 하늘을 믿는다는 오만함으로 안전에 소홀히 할까봐 걱정이다. 지금 그의 행동은 하늘에 맡긴다는 행동인데 불안하다. 다시 한번 신경 써야 될 것 같다. 재판은 진행 중에 멈춘다는 이야기이며 이재명 씨가 불리한 상태로 멈춘다는 이야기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날 해주었는데 내가 왜 방심했을까? 내일이 아니라서인가 다시 초심으로 둘러보기로 한다.